서울신문과 멜론이 공동 기획한 K-POP 백 대 명곡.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을 맡은 서울신문 이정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전문가 서른다섯 분이 참여해 선정한 오십 위부터 사십일 위까지 곡들을 살펴보고 각각의 곡에 대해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중음악 전문 저널리스트 박희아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희아 기자입니다.
그리고 대중음악 평론가 김도헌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도헌입니다.
You do. <laughs> 방금 이것만 듣고 무슨 노래인지 맞추셨다면 당신은 진정한 K-팝 고인물입니다. 오십 위는 엔시티 U의 일곱 번째 감각입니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새로운 프로젝트였던 엔시티, 이 엔시티가 어떻게 그룹을 시작할 것이냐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죠. 실제로 그 기대대로 엔시티는 힙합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통해서 새로운 시작을 확실하게 알렸습니다. 이 일곱 번째 감각이라는 곡을 통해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약점으로 꼽혀왔던 힙합, 랩에 대한 니즈를 완벽하게 충족을 시켰고요. 그리고 굉장히 다크하고 어두운, 이제 굉장히 좀 몽환적인 분위기의 노래를 처음으로 가져옴으로써 역시 엔시티가 기존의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궤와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그룹임을 증명한 좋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이 곡을 사실 좀 전에 이제 기자님이 You do 하셨잖아요.
음, You do. 네. <laughs>
그 부분이 사실 마크 씨가 하는 부분인데, 마크 씨가 지금 엔시티 안에서 하고 있는 역할이 굉장히 커요.
음.
그래서 팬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유닛에서든지 이제 마크를 보고 싶어하고 또 마크가 빠진 유닛은 상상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마도 이 일곱 번째 감각은 엔시티의 탄생을 알린 곡임과 동시에 이제 마크라는 굉장한 인재가 등장했다, 케이팝 씬에서 빠질 수 없는 존재가 됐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곡이기도 합니다.
음, 마크 팬분들이 이 영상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실 것 같아요.
아, 이미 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팬분들도.
네. <laughs>
음.
음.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발표한 노래가 그룹 대표곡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사십구 위는 여자아이들의 라이온입니다.
사자의 왕좌를 차지하겠다라고 굉장히 도발적으로 나온 곡이에요. 그리고 도발적이고 또 한편으로는 저돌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는 곡인데, 그래서 저는 이 곡을 얘기할 때 케이팝의 공식을 완전히 깨므로써, 특히 걸그룹에게 주어져 있던 공식을 완전히 깨므로써 이제 차지하게 된 왕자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곡에 대해서 이제 맡아서 글을 썼는데, 그 부분에서도 사실 이 리더인 전소연이 해낸 역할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있으면서 그 전소연이 이 팀을 이끌고 가면서 어떻게 사자의 왕좌에까지 앉히게 되었는지 이런 이야기가 들어있으니까요. 또 글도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아이들은 기존에도 굉장히 좀 극적이고 어둡고 굉장히 좀 일반적인 여성 아이돌에게 좀 요구되는 역할을 많이 탈피하려고 하는 그룹이라서 굉장히 흥미로운데, 이 직설적이고 과감한 라이언이라는 트랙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그룹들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위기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 상황에서 아이들이 아주 영리한 트랙으로 자신들의 전성기를 선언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십팔 위는 건너뛰고 사십칠 위입니다. 두 곡이 최종 점수까지 동점을 받아서 공동 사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십칠 위 곡은 아이즈원의 피에스타입니다.
이 그룹의 선택이 바로 정면 돌파하는 것이었습니다. 굉장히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죽지 않는 템포의 곡을 가지고 끝내 우리는 피어날 것이다, 우리는 축제를 열 것이다, 이런 저돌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아이즈원이라는 그룹의 이미지를 각인한 곡입니다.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화려하게 피어남으로써 이 프로듀스 시리즈의 막을 내리기도 한, 어떻게 보면 좀 기념비적인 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그 기념비적인 곡이라는 표현이 진짜 정확한 게 아이즈원이 이 삼 부작 시리즈를 통해서 보여줬던 그 꽃을 형상화한 안무들이 늘 있었어요. 그래서 음. 이 안무들이 퍼포먼스에서 굉장히 빛을 발했었고 왜 아이즈원이 이 열두 명으로 구성됐는가에 대한 설득력도 이제 거기서 나왔던 거죠. 그리고 이 곡이 당시에 비피엠에 대해서 되게 말이 많았었는데 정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에너지가 떨어지지 않는 정말 끝없이 달려나가는 이제 이 여성들의 이미지를 보여주기에도 이 빠른 속도감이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고 말할 수 있죠.
K-팝 아이콘 하면 떠오르는 스타 한 명이 있죠. 지드래곤의 삐딱하게가 공동 사십칠 위에 올랐습니다.
걸음걸이부터 그리고 본인의 스타일링 그리고 이 음악의 색깔까지도 다 자기화를 시켜서 이거를 누구도 따라할 수 없게 굉장히 독창적으로 만들어버린 게 사실 지드래곤 씨인데 어, 뭐랄까요. 저는 이 곡을 처음에 이제 들으면서 지디 씨가 어떤 마인드맵을 그려놓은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쪽은 나의 스타일링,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쪽은 내가 쓴 멜로디, 한쪽은 내가 하는 랩, 랩의 플로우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하나로 이제 집약을 시켜가지고 대중에게 전달을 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지디씨는 One of a Kind, Heartbreaker 등 이제 메인 장르는 힙합이었잖아요. 빅뱅과 함께 마찬가지로. 그런데 삐딱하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락킹한 트랙이죠.
음, 맞아요.
음. 그리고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좀 그 전까지는 자신감에 차 있었고 굉장히 좀 확신하는 메시지가 있었는데, 삐딱하게는 이제 영원한 건 절대 없어, 아주 퇴폐적이고 뭔가 세기말적인 아주 좀 비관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내면서 이것이 또 나약한 어느 정도 좀, 좀 상처 많이 받는 그런 지드래곤의 새로운 이미지를 각인한 곡이라고 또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같은 그룹 다른 멤버의 솔로곡이 차트에 연달아 올라왔습니다. 사십육 위는 태양의 눈, 코, 입입니다.
빅뱅의 태양 씨는 나만 바라봐, 그리고 이제 데뷔 솔로 앨범 Heart를 통해서 굉장히 많은 가능성과 또 좋은 결과를 얻어냈었죠. 하지만 이 태양을 대중에게 확실하게 각인한 곡은 역시 눈, 코, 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애절한 발라드, 그리고 감정 처리가 굉장히 뛰어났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런 그룹, 아이돌 그룹이 국민 히트곡을 만든다, 이게 사실 생각보다 굉장히 어려운 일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태양 씨는 대중음악사에 손꼽힐 알앤비 발라드 곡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이 눈, 코, 입의 가치가 더 돋보이는 지점입니다.
태양 씨가 갖고 있는 특유의 그 창법이 있잖아요. 그 창법이 사실 요즘에 말로 하면은 목소리에도 지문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태양 씨 목소리는 딱 들으면은 한 번에 와닿는 그런 서정성이라는 게 있어서 나만 바라봐 같은 곡도 사실 듣기에, 여성분들이 듣기엔 약간 불편한 가사의 내용이었어요, 그 당시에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태양의 그 애절한 목소리, 그 보이스톤 때문에 여성분들도 크게 거부감을 느끼지 않고 굉장히 매력적인 트랙으로 받아들였던 그런 역사가 있죠.
사십오 위는 에프엑스의 NU 예삐오입니다. 나는 남과 다르다, 특별하다고 굳이 말로 주장하지 않아도 그 등장만으로 모든 걸 다 보여줬던 곡이 아닌가 싶습니다.
NU 예삐오 나오기 전에 이제 라차타와 츄 있었죠. 하지만 이 NU 예삐오라는 트랙을 통해서 에프엑스가 본격적으로 대중에게 그룹의 캐릭터를 좀 각인한 곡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는데요. 어, 이런 굉장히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서사들, 이런 것들이 훗날에 레드벨벳 그리고 에스파까지 내려오면서 계속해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는 실험적인 제스처를 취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뒤에 얘기가 나오지는 않지만 막 Hot Summer 같은 곡도
음.
그렇죠. 예.
굉장히 그냥 여름 얘기 같은데 거기에 뭐 더우면 긴팔 입자, 까만 긴팔을 입자 이런 식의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얘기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그냥 그게 에프엑스의 세계다 이렇게 장착이 되어버린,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에프엑스의 정수라는 것을 이제 점점 각인시키게 된 계기가 바로 이 NU 예삐오라는 생각이 들어요.
천구백구십육 년 여름, 대한민국 어디서나 울려 퍼지던 노래가 있었죠. 사십사 위는 클론의 데뷔곡 꿍따리 샤바라입니다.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천구백구십육 년의 가요계는 전쟁터였습니다. 디제이 디오씨, 룰라, 김건모 이런 쟁쟁한 아티스트들 사이에서 대형 신인이었던 클론이 꿍따리 샤바라로 가요계를 완전히 정복했습니다. 김창완 작곡, 김우진 편곡 콤비가 빚은 히트곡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으로 성공한 히트곡 중 하나고요. 이제 김창완 전성기의 이제 후반부에 위치하는 곡이기도 합니다. 또 또한 이 클론이 이 노래를 통해서 대만에도 진출을 하면서 K-팝 일 세대 한류 흐름에도 굉장히 불을 붙인 아주 기념비적인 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 싸이 씨의 강남 스타일이 히트를 했을 때 사실 이 쿵따리 샤바라가 이제 대만에서 히트를 쳤던 거로 생각을 했었어요.
음.
그래서 어, 어떤 면에서는 분명히 닮아 있는 구석이 있거든요. 음, 안무에서도 그렇고, 그리고 뭐랄까요, 좀 유머러스하게 이제 얘기하는 부분도 그렇고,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싸이 씨의 강남 스타일 같은 이제 그런 유머러스한 곡들의 원형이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사십삼 위는 현아의 솔로 데뷔곡 Bubble Pop입니다. 포미닛 안에서도 존재감이 워낙 확실했지만 Bubble Pop 이후 솔로 활동을 통해 그 끼를 유감없이 발휘하게 됩니다.
사실 현아 씨 같은 경우에는 그룹을 처음에는 원더걸스 멤버였다가 그 다음에는 이제 포미닛 멤버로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이런 역사를 생각하면 현아 씨가 의외로 보여줬던 캐릭터가 일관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원더걸스 내에 있을 때도 굉장히 좀 성숙한 느낌을 내는 멤버였었고, 그리고 포미닛에서도 성숙한 느낌을 내는 반면에 이제 sexuality라는 키워드를 굉장히 전면에 내세워서 이제 자신의 매력을 뽐내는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이 매력을 버블 팝이라는 굉장히 경쾌한 팝에 가지고 오면서 어, 이렇게 밝은 노래를 부르는데도 현아가 자기의 주된 키워드였던 그 sexuality, sexualism 그대로 갖고 가고 있네 라는 이제 깨달음을 얻게 해줬던, 이런 식으로 자기의 캐릭터의 일관성을 갖고 갈 수 있구나라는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곡이었죠.
네, 그래서 실제로 지금까지도 버블 팝을 커버하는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 아티스트들을 보면은 물론 섹시미, sexualism 이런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노래를 커버하기도 하지만 반대로 이 곡의 핵심 키워드라고 할 수 있는 청량함, 아주 밝고 경쾌한 이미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가져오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버블 팝이라는 곡은 제가 생각했을 때 현아 씨의 어떻게 보면 커리어 초기에 어떤 현아의 모습을 그대로 압축해서 전시해 놓은 아주 이것도 어떻게 보면 아티스트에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 기념비적인 하나의 모먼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음.
역주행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노래입니다. 이엑스아이디의 위아래가 사십이 위입니다.
처음 위아래라는 노래가 나왔을 때 대중이 크게 관심을 갖지는 않았습니다. 이 노래가 차트에서도 사실 볼 수 없는 노래였고 일부 뮤직비디오 그리고 케이팝 매니아들이 굉장히 향유하던 곡이었죠. 그런데 이 곡을 인기 차트로 그리고 단숨에 인기 차트의 정상으로 끌어올린 계기는 바로 유튜브 직캠 그리고 케이팝 역주행이었습니다. 이 노래를 통해서 이제 거의 케이팝의 모든 홍보와 그리고 이제 프로모션, 뭐 어떻게 보면 마케팅 이런 모든 것들이 바뀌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 전까지 fan-made 영상이라고 해서 이제 저작권 침해로 내려가거나 제재를 많이 당하던 여러 가지 fan-made 컨텐츠들이 굉장히 활성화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방송사들이 직접 나서서 직캠이라고 해서 무대의 카메라보다 직접적으로 현실감 있는 영상을 찍으면서 홍보를 하기도 했었고요.
제가 이 곡 이제 끝나고 좀 시간이 좀 흐른 뒤였죠. 이제 이엑스아이디에서 주요 이제 시차동생 씨하고 같이 작곡과 프로듀싱 맡고 있는 엘리 씨하고 이제 인터뷰를 했었는데, 엘리 씨가 좀 재미있는 얘기를 했었어요. 신사동 호랭이 씨랑 작업을 하면은 초반에 이제 되게 캐치한 좋은 멜로디 라인을 만들어도 그 후렴구에 가면은 이제 코러스 라인에 가면은 굉장히 한국적인 우리끼리 얘기하는
음.
음.
그 뽕끼의 네, 그런 원형이 들어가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이후 이엑스아이디 곡을 들어봐도 그런 기조가 쭉 유지가 되고 있어서 아, 이 그룹이 왜 한국에서 인기가 많은지 단번에 설명해주는 요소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이건 조금 딴 <laughs> 얘기긴 한데 이엑스아이디 역주행 얘기를 하면서 생각나는 그룹이 또 하나 있잖아요. 최근에 네, 브레이브걸스 롤린이 역주행을 했는데 제가 이거 백 곡 선정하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롤린을 밀었거든요.
음, 그쵸.
여기 명곡이다. <laughs> 근데 이게 아무래도 올해 들어서 좀 흥한 노래다 보니까 그런지 아직 역사에 이렇게 기록하기에는 좀 부족한가?
음,
좀 오르진 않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원래 이거 한번 이렇게 또 롤린 롤린 한번 해줘야 되는데 네, 못한 아쉬움에 말씀을 드려봅니다.
음.
고민 고민하지 마. 네, 사십일 위는 이효리의 유고걸입니다. 한 시대를 풍미했다는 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 스타죠.
소녀였죠, 사실 핑클도. 네, 소녀였는데 그 안에서도 가장 그 원숙하다는 표현을 쓸 수 있는 멤버가 이효리 씨였는데, 이 이효리 씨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한 현아 씨처럼 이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원숙함이라는 키워드를 유고걸에서 이제 완벽하게 보여준 예시였다고 봐요. 그냥 굉장히 발랄한 노래였는데도 불구하고 이 노래의 안무 곳곳이나 이제 보컬 부분에서나 굉장히 자신의 섹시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는 요소들을 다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때 생각을 해보면 이효리 씨가 하고 나왔던 커다란 링귀걸이라든지 이제 입고 나왔던 옷들이 굉장히 유행을 탔던, 그만큼 이효리가 한 시대 아이콘이라는 거를 증명해 줄 수 있었던 곡이기도 하죠.
뭐 추가로 덧붙이자면 이 노래는 이제 무대에서는 중간 브레이크가 항상 들어갔습니다. 그게 이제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 이 오케이 이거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이 굉장히 퍼포먼스가 서사가 있고 어떻게 보면 극의 형태로 이어지는데, 이런 무대가 향후에 케이팝 그룹들에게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끼쳤고 저희가 나중에 이제 소개할 곡에도 그런 좀 영향을 많이 끼친 게 아닌가
맞아요.
음.
싶어서 한번 언급을 해보고 싶습니다.
음. 네, 지금까지 서울신문 멜론 공동기획 K-POP 백 대 명곡 오십 위부터 사십일 위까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사십 위부터 삼십일 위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